연대 성대는 일반고 학생을 안 뽑아주나요? 오늘은 그런 소문의 진위 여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성수입니다. 어, 최근에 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은 좀 공통적으로 받게 되는 질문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음, 연대를 쓰고 싶은데 연대는 일반고 학생이 좀 쓰기 어려운 거 아닌가요? 차라리 고대를 쓸까요? 사실은 뭐 연대든 고대든 둘 다 쓰려고 하는 친구였긴 하겠지만 어, 좀 그런 질문을 한다든지, 어, 성대는 뭐 일반고를 잘 안 뽑아준다던데요. 뭐 서강대도 뭐 특목고 학생을 좋아한다던데요. 뭐 이런 어떤 질문 같은 것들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오늘은 어, 대학 알림이 사이트를 통해서 어, 각 대학의 어, 합격한 학생들, 입학한 학생들의 고교 유형별 비율 같은 것들을 살펴보면서 그런 진위 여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학교 알림이 사이트를, 대학 알림이 사이트를 가시면요. 어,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삼 개년치의 어, 학생들, 고교 유형별 신입 학생들, 어떤 학생들이 어떤 고교를 나왔는지 출신 학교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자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어, 사실 이 자료를 통해서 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는 어떤 유형의 고교 합격생이 많았고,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는 어떤 학생이 많았고, 정시로는 어떤 학생이 많았고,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그 입학 비율, 고교 유형별 입학 비율을 보여주니까요. 다만 상위권 학생들, 상위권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는 비율 같은 것들이 꽤 높다 보니까 이런 전체 비율이 학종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 비슷한 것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유추하고 한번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천십칠 년의 자료를 보면요. 이천십칠 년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의 합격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학교가 네 개 학교가 있었습니다. 음, 서강대학교, 그리고, 어, 서울대학교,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연세대학교가, 어, 합격 비율의 오십 퍼센트가 채 안 되는 비율로 일반고 학생들의 합격생 비율이 있었죠. 어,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음, 실제로 이천십칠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 학생들이 좀 덜 뽑혔다, 이런 모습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천십구 학년도에는 이런 학교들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본다고 한다 그러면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서 일반고 합격 비율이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리고 성균관대가, 아니, 연, 성균관대 같은 경우에는 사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오십삼 점 구 퍼센트로 오 퍼센트 가까이, 어, 일반고 학생의 합격 비율이 올라갔죠. 서울대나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천십구 학년도 이상, 이천십구 학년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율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씩의 상승하는 비율 같은 것들을 보여줬죠.
어, 이거는 첫 번째로는 어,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어, 일반고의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상위권 대학에 입학하기 위한 어떤 전략 같은 것들이 조금은 더 축-, 경험 같은 것들의 축적을 통해 가지고 조금은 더 정교해졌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을 지도하면서 어떤 경험 같은 것들을 쌓으시다 보니까 어, 세특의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동아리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조금은 더 학생들에게 입시와 관련된 어떤 팁 같은 것들을 주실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록과 활동 같은 것들을 준비하셨을 거다. 일반고의 어떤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 주-, 대한 준비 같은 것들이 날로 날이 갈수록 조금 더 정교해지고 그런 절-, 정교해진 것들이 입시 결과로 나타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아무래도 영재고나 과학고 그리고 또, 어, 외고와 같은 특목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 주로 특기자 전형 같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뭐 연세대든 성대든 서강대든 이런 대학들이 특기자 전형의 비율 같은 것들을 상당히 많이 낮추는 모습 같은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런 것들에 따라서도 일반고 학생들의 합격 비율이 늘어났다. 이런 식으로 평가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학생들이 이제 한 수시 원서를 쓰기까지 한 보름 정도의 시간밖에는 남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나의 어떤 학생부 기록 같은 것들을 파-, 판단해가지고 지원 여부를 결정하기보다는 어떤 소문을 통해서 아, 이런 대학은 뭐 일반고는 안 뽑아준대 라는 어떤 소문을 통해서 지원을 꺼린다 라는 경우 같은 것들을 상담을 통해서 상담 경험을 통해서 접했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학생들이 지원하려고 할 때 아무래도 대학 같은 것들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을 그룹핑하게 되죠. 뭐 연대나 고대 같은 경우에 어떤 대학을 지원하는 게 더 유리할까 이런 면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는 부분도 있고, 뭐 서성한 같은 경우에도 서강대를 지원하느냐 성균관대를 지원하느냐 한양대를 지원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고민 같은 것들을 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요. 어, 실제로 보면은 한양대 같은 경우에 이천십구 학년도에 일반고의 합격 비율은 오십삼 점 사, 그리고 성균관대는 오십삼 점 구, 서강대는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그렇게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서강대가 조금 낮아서 일반고의 합격 비율이 오십이 점 사 퍼센트이긴 하지만, 어, 일반고 학생이 잘 뽑히지 않기 때문에 이 대학을 지원하면 안 되겠어 라는 선입견을 가질 수 있을 만한 차이 같은 것들은 아니겠죠. 실제로 이천십칠 학년도 같은 경우에는 다소 차이 같은 것들이 보이었으나 이천십구 학년도 전년도부터는 그런 경향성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있다. 그래서 소문에 따라 가지고 대학의 지원 여부를 결정하기보다 나의 학생부를 좀 면밀히 판단해서 지원 여부를 결정하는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조금 상위권 대학 위주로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상위권 대학 위주로 그런 소문 같은 것들이 많기는 하지만, 어, 반드시 학생부 종합전형이든 뭐 다른 전형에 있어서든 나의 역량 같은 것들을 조금은 더 객관적으로 평가하려는 노력 같은 것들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어, 앞으로 또 많은 어떤 준비를 통해서 좋은, 어, 원서 전략 세우시길 바라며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어, 진학랩 어떤 채널에 좋아요와 구독 마찬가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